제가 아무래도 좀 눈썹을 이용해서 좀 뜨다 보니까 이마 주름이 지더라고요. 그게 나중에 또 나이 들면은 보기 싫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찾아보다가 스완성형외과 사이트를 찾았는데 전후 사진이 되게 많고 <laughs>
아, 나이 들면 보기 싫을 수도 있겠다. 찾아보다가, 네. <laughs> 네.
다 잘 돼 있더라고요.
혹해가지고, <laughs> 여기다 해가지고, 아, 그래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용기를 내셔서 수술하게 됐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래서 네, 그렇게 됐죠. <laughs> 글을 올렸어요. 아, 눈이 너무 안 감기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이런 식으로 올렸는데
그 부작용 카페예요? 아니면 그냥 카페예요?
부작용 카페예요.
아, 성형 부작용 카페가 있구나.
네, 거기다 올렸는데 그쪽 채널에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
아, 연락이 왔어요.
네, 그래서 한번 찍어보지 않겠냐 해서.
그거는, 아, 이게 나는 망했구나 생각이 드니까 그런 응하게 되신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있어 놓으니까.
네, 이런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리고 싶었었어요. 기억이 정확히 나진 않은데 아마 한 달 뭐 이때쯤 찍었던 것 같아요. 한 달 좀 지나서.
제일 상처도 좀 심하고 제일 그때 기분이 안 좋았겠네요.
네. <laughs> 그쵸.
<laughs> 그죠?
네, 우울했죠, 조금.
아, 그러셨구나. 그런 이제 인터뷰 요청이 있어가지고 찍게 되셨구나.
네. 아마 그 영상에서 좀 제일 많이 부각됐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흉터나 상처? 그런 게 좀 많이 부각됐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확실히 좀 많이 나아졌어요. 네. 제가 유튜브 영상 찍을 때 병원명이나 그런 걸 언급 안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병원이랑 좀 연동이 됐었나 봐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눈썹을 이용하지 않고 뜨게 됐고, 흉터 같은 것도 처음에는 쉬운데 지금은 뭐 거의 안 보이니까.
그리고 보통은 저희가 자주 오셔가지고 사실은 눈 감기게 좋게 하는 좀 흉터 그런 걸 예방하는 주사도 자주 놓고, 또 눈썹을 자꾸 쓰면 이게 더 힘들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왜 눈 감으려면 여기 요 근육을 써야 되는데 이걸 자꾸 쓰면 이 근육이 재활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이제 그런 거를 하시면 해야 되는데 한 번도 못 하셨잖아요.
네, 그쵸.
그죠?
네.
그러니까 만일 다른 사람이 이렇다면 어떻다고 생각해요? 다른 분들한테 권유하고 싶은 건 어떤 거예요?
다른 분들한테 권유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일이 생겼다면 병원에 와서 충분히 상담을 하는 게 그래야 좀 더 갈피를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기분이 안 좋았지 뭐.
네.
<laughs> 그죠?
그냥 뭔가 병원에 와서 내가 더 나아질 수 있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일적으로 너무 바쁘기도 했고, 네, 그리고 또 굳이 병원에 와서 또 트러블을 만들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의심이 있었고 일적으로 너무 바빴고.
네.
보통은 이제 눈이 잘 감기게끔 하는 과정이 좀 빨리 될 수 있도록 이마에 여기에 보톡스를 좀 맞아요. 그걸 저희가 보톡스 깁스라고 그래요. 또는 보톡스 재활이라고 그래요.
네.
왜냐면 안검하수 계시는 분들 어릴 때부터 이걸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근육을 많이 쓰고 감겨가지고 요 근육 자체가 조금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마 위쪽에다가 보톡스를 개인마다 좀 다르게 놓으면 이 자기 근육을 써서 감게 돼요.
네.
그러면 여기 빨리 돌아와요.
네.
이제 그런 과정도 이제 조금 좀 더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네.
미리 만났으면 오해도 좀 적었을 것이고.
그렇죠.
그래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네. 제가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잘 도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보톡스 깁스, 보톡스 재활 이제 도움이 되실 거니까 그런 과정을 저희랑 스케줄을 의논해가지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원하시면 저희가 잘 잡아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보시고요.
네. 네. 네.
오늘 여러 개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어느 정도 원장님도 뵙고 이제 말씀 길게 나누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오해도 풀렸고 그 다음에 더 나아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딱히 그런 글을 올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올린다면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쪼록 서로가 오해가 있었고 그랬었는데 원장님께서 잘 오해도 서로 잘 풀릴 수 있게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느끼고 있어요.